우리는 목표에 관해서 자주 말합니다. 삶의 목표가 있으면 좋지만 사실 삶의 목표가 없다고 나의 존엄성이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꼭 말하고 싶습니다. 1년 후, 3년 후, 5년 후 목표는 없다고 해도 오늘 하루를 잘 보내는 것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표가 야심 찬 사람을 알아보는 4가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뼛속 깊이 간절한 목표가 있다. 왜 성공한 사람들이 삶의 목표를 강조할까요? 삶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의 구체적인 목표라도 세워서 내 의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목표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것은 하고 어떤 것은 못할 수도 있겠지만 목표한 것을 자꾸 뒤로 미루고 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를 잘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잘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간절해야 합니다. 이것이 목표가 뼛속 깊이 간절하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영화에서는 악당이 주인공 머리에 총을 겨누고 오늘까지 명령한 일을 하지 못하면 가족을 죽이겠다고 위협합니다. 이때 주인공은 악당이 시킨 일을 완수하려고 죽기 살기로 합니다. 뼛속 깊이 간절한 목표는 이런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하고 못할 것 같으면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둘째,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간절함이 있다. 임경선은 태도에 관하여에서 말합니다. 겸손한 주제 파악이 인간의 미덕일 순 없지만 삶을 팽팽하게 지탱시켜주진 않는다. 그러기 위해선 내가 좀 더 나아질 수 있다는, 내가 나에게 지고 싶지 않다는 간절함이 필요하다. 목표를 이루려면 건전한 야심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좀 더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과 간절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목표를 이룬 사람에게 남는 것은 간절하게 열심히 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알아둘 것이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 모든 것을 걸 때는 외롭다는 것입니다. 좀 더 잘하고 싶고 좀 더 발전하고 싶어서 열심히 할 때는 외로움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나 자신을 챙겨야 합니다. 일의 진척이 조금 느리다고 자책하지 말고 조금 무리하는 것 같으면 휴식도 취해야 합니다. 그래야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목표 달성이 중요해도 나보다 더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행복해야 목표 달성도 값진 것입니다.
셋째, 지루함을 잘 견뎌낸다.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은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그중 하나는 지루함을 잘 견뎌낸다는 것입니다. 일을 즐기면서 한다는 말은 항상 일을 재미있게 한다는 게 아닙니다. 될 수 있으면 하고 싶지 않은 게 일이고 될 수 있으면 놀고 싶은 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대부분 지겨운 반복이니까 이왕이면 즐겁게 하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반복은 지루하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반복하지 않으면 무언가를 학습해도 늘 기초반에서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기초반은 아직 잘하지 못하니까 실력이 향상되기 전까지는 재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기본기를 쌓는 과정은 지루하더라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 지루한 과정을 잘 견뎌내야 제법 잘하는 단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리를 잘하려면 귀찮아도 재료 손질부터 해야 합니다. 피아노를 잘 치려면 악보를 보면서 계속 열 손가락으로 건반을 두드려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은 편안하게 그 과정을 거친 사람이 아닙니다. 만약 계속 반복되는 일이 하기 싫고 괴롭다면 그 일의 마감 기한을 정해보세요. 기한을 정하면 그 시간 안에 내가 하고 싶은 목표가 생긴 것이기에 하기 싫었던 일도 팔 걷어붙이고 하기가 쉽습니다. 넷째, 거절해도 낙심하지 않는다. 목표가 야심 찬 사람의 특징은 거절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톱 세일즈맨들은 수많은 거절을 당합니다. 거절이 두렵고 거절을 당할 때마다 괴롭지만 거절을 극복하지 않으면 목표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거절을 당할까봐 두려워하는 순간부터 거절이 시작됩니다. 거절을 두려워하면 누구를 만나기 전에 이미 거절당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Y 콤비네이터 회장 크리스 딕슨은 말했습니다. 만일 날마다 거절당하지 않는다면 자신의 목표가 야심차지 않은 것이다. 목표가 야심 찬 사람은 거절을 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만일 오늘 일하면서 10번의 거절을 당했다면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 10개의 높은 허들을 넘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지금까지 목표가 야심 찬 사람을 알아보는 4가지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